냉모밀을 먹으러 왔잖아요.
네.
먹기 전에 사다리 한번 타시죠.
사다리?
아니 사다리 한번 타야 되지 않겠어?
촬영하지 마십시오.
아니 내
국제 저작권 연맹에서 다 고소합니다, 제가.
아니 그딴 연맹이 어딨어.
그리고
저번에 사다리를 타다가 징발이 형 집이 아파트잖아. 사다리 타기 게임 하다가 내가 엘베를 못타고 계단을 타서 지금까지도 열불이 나가지고 속이 다 탔거든?
네. 그러니까 마지막에 바꿔가지고 그런 거잖아. 근데 왜 뒤끝이시 계속 이렇게 하지?
뒤끝이 아니라 너가 만약 그날 봐줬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지금 사다리 타기에서 진 사람 와사비 세 명 거 전부 다 타기.
네. 와사비가 너무 많아. 이거 적당히 타기로 하자.
녹차 아이스크림이라고 최면 걸고 먹으면 돼.
이거 한 그릇만 타기로 해.
어?
한 그릇만.
바로 세팅합니다.
네, 하세요, 하세요.
일 번에 와사비, 이 번에 그냥 먹기. 캐릭터를 먼저 골라야 돼.
가위가위보.
곰돌이랑 토끼잖아.
어.
토끼가 곰보다 느린단 말이야. 북극곰이 되게 빨라. 북극곰으로 갈게요. 나 이 와사비하고.
나는 자동으로 토끼인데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바꾸면 이겨요. 바꿀 기회 드려요?
어, 아니, 아니 그대로 가. 그럼 곰부터 탑니다.
응.
나이스, 안 걸렸다. 또, 또, 토끼 일 번.
와.
전부 타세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와.
와.
우와.
어, 왜요?
아니, 국물을 못 타요?
요 정도는 내가 먹을게. 근데 나도 와사비 살짝 타는 거
와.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좋아해서.
야, 잠깐만.
국물이 초록색으로 바뀌어.
이, 이게 맞아?
와사비가 안 타져요. 그것만 알아. 내가 먹잖아? 너 그럼 사다리 또 타야 돼.
아니, 난 오히려 좋아. 난 사다리 타기가 너무 좋아.
한 입만 먹는 거야?
제대로 먹어야죠. 아니, 먹을 거면. 우와.
와.
이 새끼 봐.
아, 코.
이 새끼 눈에 눈물 맺혀.
야, 코랑 얼굴에 있는 구멍이 다 뚫렸습니다, 지금. 너무 매운데요?
아니, 국물도 한번 맛있게 드셔주시죠.
이거 맛있다.
우와.
와.
얘는 왜 맛있는 냉모밀을 먹고 힘들어요?
맛있어, 맛있어?
매운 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뻥 뚫리는 그 지속들이 있는 거.
<laughs> 사다리를 잘 탔어야죠. 그러니까 누가 토끼를 고르래? 맛있게 드세요 나중에. 아니,
와, 계속 먹어.
몸이 다 초록색으로 변할 것 같은데 맞아. 어, 왜, 왜?
아, 와사바리 터, 와사바리 털어 그냥?
아니야. 와사비도 자기 사비로 먹는 겁니다.
와.
와사비 사비. 맛있게 좀 먹어, 맛있게 좀. <laughs> 감동적인 맛인가 봐.
안거마수 있잖아요. 앞트임, 뒤트임. 그게 할 필요가 없어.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솔직히 국물은 봐주세요.
면은 다 드셔야죠, 그래도.
아니, 면은 다 먹, 다 먹잖아.
아니 근데 국물 좀 듬뿍.
먹고 나가서 타보자고 한번.
아니 난 너무 좋아.
와, 이게 마지막 입이야?
두고 봐. 내가 뭘 타는지 한번 두고 보자고. 저기요, 다 멈춰보세요. 왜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속 타 죽겠는데 사다리 타기 게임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집사 카페 가서 부끄럼 타기 한번 하시죠?
에이디 카페도 아니고 진짜 카페 이거 남자분들이 그 해주시는 거 아니야?
어, 갑시다.
배달디면 서른둘이야.
나는 그러면 와사비 세 개 타기에서 왜 그거 타먹었어? 어, 위에, 어, 위에.
와.
갔다가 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니야, 잠깐만. 내가 찾아보니까 집사 카페에 가면은 풀코스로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많아요. 그 풀코스를 다 즐기고 와서 부끄럼 타기.
아예.
생존자는 그냥 카페 가기.
오케이. 아니 나는 이런 건 안 빼. 오케이, 이 번.
일 번 집사 카페, 이 번 그냥 카페입니다.
저는 북극곰 할게요.
아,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러면 제가 북극곰을 하겠습니다. 자, 합니다.
어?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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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번. 아! 아, 진짜, 씨.
그럼 내가 그냥 카페? 집사 카페. 돈도 개인 사비로 다 하고 모든 풀코스를 다 즐겨야 됩니다.
사다리 타기 졌다고 부끄러움 타는 거는 너무 개혁지 아니냐?
들어가세요.
진짜 올라가? 차라리 여기 메이드 카페 가면 안 돼?
어, 여기 제가 갈게요.
아니.
<laughs> 아, 너 그냥 카페 가야 되잖아.
촬영 안 되거나 닫혀 있으면은 알아서 알아봐도 집사 카페 무조건 즐기기. 감시 확실해야 됩니다. 예.
그냥 카페에서 잘 즐기고 오세요.
저는 그냥 카페에 좀 씻고 있을게요. 네, 갔다 오세요.
네.
내가 물어볼게. 너 여기 기다려. 정말 아쉽게도 촬영 가능하다고.
왜 안 된대? 잠깐만, 여기 벨 눌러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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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여쭤보긴 했는데 제가 오늘 여기서 좀 즐겨도 괜찮을까요?
아, 당연합니다. 저희 도련님께서 저택을
어, 도련님이요?
원래부터 저희가 모시던 도련님이지 않습니까?
어, 예. 그럼 제가 혹시 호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도련님을 열두 살까지 모셨던 바론 집사라고 합니다.
아, 바론 집사님. 저 가면, 가면 되는 걸까요?
드레스룸 안에서 왕자님의 채비를 완성해 주시고 잠깐 대기해 주시면 저희 집사님께서 직접 문을 열어서 인사드리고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아, 잠깐만. 어, 잠깐. 감사합니다, 집, 집사님.
명철아, 너가 주인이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빨리 옷 입어.
아니, 옷들이 왜 이렇게 다 내가 평상시에 입던 게 아니잖아.
아, 빨리 와. 집사를 모시려면 넌 공주님이 돼야 돼. 일로 와.
아, 잠깐만요.
그거보다 저 하얀색 드레스는 혹시...
아,
아, 저희 도련님이 좋아하는 취향입니다.
진짜로 이거 입으라고?
입어야지.
아니, 잠깐.
아이, 재밌게 즐겨야지.
와, 이거 어떻게 입냐?
장명준이 부끄러움을 타러 집사 카페를 갔거든요. 저는 편안하게 하나도 부끄러움 타지 않고 평범한 그냥 카페에서 장명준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공주님, 준비되셨습니까?
나 머리가 짧아서 더 이상. 아, 진짜 이러고 들어가야 돼 지금? 머리가 나 또 이래.
너무 좀 머리가 문제면 머리를 가릴 수 있는 머리띠까지.
아니, 이거는 너무 잠깐만, 그만해. 아니, 이건 아니야. 아니, 진짜 이거 아니야.
아이, 해야지. 풀코스로 즐겨야 했는데. 뭐.
어, 잠깐 모셨어. 지금이라도 그만하자. 나이가 네 달 뒤면 서른둘인데.
여기서 네가 제일 잘 어울려.
불려지고 싶으신 이름이라던가 저희 별명 같은 거 알려주시면 작성 도와드리겠습니다.
나, 나 뭐라고 적어? 장명준이라 적으면 안 돼?
안 되지. 외국 왕자 느낌으로.
너가 정해줘.
자르반 이세로.
자르반이 새가 뭐.
고기 들어.
다른 손님분들도 계시는데.
즐겨.
도련님 혹시 얼굴 빨개지신 이유가 혹시 저택이 온도가 좀 적절하지 않아서 그럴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너무 너무 좋아요. 저택의 온도는 너무 좋고 되게 친절하시네요.
제대로 즐기려면 집사 포토, 라이브쇼 이렇게 즐기시는 게 어떠신지요?
돈도 돈인데 진짜 안 돼. 우리 엄마랑 다 봐, 이거 유튜브.
그렇게 주문하도록 할게요.
아니 그
들으셨습니까, 도련님?
집사와 포토 집사를 이겨라 연기 수업.
아, 여, 여기도 있습니다.
아, 뭐 또, 뭐 또 주문해.
하나 라이브쇼.
아니, 여기까지는 아니야. 아니, 라이브 쇼까지 왜. 아, 잠깐만.
도련님께 특별히 제 보물인 마이멜로디 머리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드셔도 괜찮은데. 아, 잠깐만. 나 이거 물 좀 한 입 마시고. 어, 뜨거워.
여기 꽃이 피었습니다. 한 송이, 두 송이?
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도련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잠깐, 이건 뭐죠? 아, 응원봉으로 라이브 그건가? 아, 진짜로?
아, 나가서 즐기셔야죠. 아니, 같이 추셔야죠, 공주님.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왜, 왜?
아니, 같이 추셔요.
아니, 왜, 왜, 왜?
빨리 빨리 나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련님 혹시 라이브 보시면서 잘 즐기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요, 너무 잘 즐겨, 잘 즐겼잖아.
괜찮으시다면 라이브 하나 더 진행해드려도.
아니요, 괜찮잖아요.
아, 네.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
아니, 진짜로?
<laughs> 아니, 이걸 해야지. 지금 집사님이 제대로 못 즐겼다는데.
야.
이번에 제대로 안 즐기면 또 라이브쇼 추가하겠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도련님. 제가 감동 먹었습니다.
진짜 최고. 인생에서 잊지 못할 겁니다.
오늘 도련님 덕분에 매우 행복합니다.
아, 제가 저도 행복합니다. 와. 나 이제 가도 되지. 제대로 즐겼잖아.
생일 파티 해주신다 그러는데 그것까지 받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사다리 타기 하기 전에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르바니 도련님 생일 축하합니다.
잘해.
하나, 둘, 셋.
사다리 타기 여기서 못 끝나겠다. 나가서 또 할 거야. 못 멈춰 이제. 아, 잠깐만. 야, 좋네요.
도련님의 외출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도련님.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거 반팔 줘. 내 거 반팔. 결제해도 괜찮을까요? 할인 너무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받아주셔야 되는데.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결제까지 완료했습니다.
못 말린 아가씨. 야 잠깐만, 하도 부끄러움 많이 타가지고 이제 볼빨간 사춘기가 됐네 지금.
저 죄송한데 손 저희 도련님한테 떼주세요.
예. 아 도련님이었어?
네, 도련님이었어요.
거기서 도련님이었어?
<laughs>
야 근데 얘 뭔가 노조숙녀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겸손해진 것 같은데?
아 이게 아, 넌 딱 뒤졌으니까 이렇게 봐.
<laughs> 뭘 한 거야 도대체? 어떤 부끄러움을 탄 거지?
오늘 홍대에 있기도 부끄러울 정도니까 하지 마.
아 그러니까 사다리 타기를 잘하면 되잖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로 와보세요.
민규 씨,
유리막 세차라고 보이시나요?
유리막 세차?
사다리 타기 게임 진 사람 자기 차 가져와서 창문 열고 타기.
아, 세차장을 창문 열고 타.
뭔 소리야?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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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
차 안에 물이랑 거품이 다 들어오는데?
사다리만 잘 타면 되지. 나는 집사 카페 가서 부끄러움 타고 난 다 했어.
내가 젖는 거는 그렇다고 쳐. 근데 차가 물에 들어오면 큰일 나요.
내 세차 되는 거야. 왜? 아니 사다리 타기만 잘하면 되는데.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가면 안 돼.
정확히 말하는데 창문 네 개 다 다 열고 타기입니다. 네.
어?
안 하는 게 어딨어.
뒷좌석 두 개만 열고 타기 합시다.
아니 그 네 개.
앞좌석에 그 전기 이게 있어서 고장이 잘 나.
고장이 난 났으면 좋겠어.
네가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난 창문 네 개 다 열고 타지.
해?
아니 해. 아니 왜?
아 사다리 타기 합시다 그러면.
아,
걸리면 딴 말 하지 마.
아니 난 딴 말 안 해. 일 번에 자동세차, 이 번에 생존.
네. 바로 앞에 스튜디오니까 이거는 빼박 변명도 안 돼.
어 그냥 차 가지고 와서 바로 타는 거야.
바로 가져오는 거야.
어 오케이.
어.
곰돌이랑 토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전 곰이요. 어, 넌 토끼지 자동으로.
난 토끼. 처음에 토끼가 걸렸고 두 번째 토끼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확률상 곰이 걸릴 차례거든요.
토끼가 계속 걸릴 수도 있지.
아니지. 난 토끼 걸리지. 바로 토끼입니다.
바로 누릅니다.
네, 바로.
일 번이 걸리는 거야.
오케이.
저 뭐야 뭐야.
나이스 살았다. 보험 이 번 갖고 토끼 일 번. 보험 생존 토끼 자동세차.
이거 주작 아니야?
아니 아니 다시 해봐.
아 그럼 이번에는 이게 나오고.
다르다니까. 이거는 랜덤이야 랜덤.
토끼입니다.
다 가져오세요.
이것만 말할게. 자동세차 타기 할 건데 그 다음 네가 뭘 탈지는 알아서 생각을 해.
아 난 너무 좋아.
여기, 아니 여기서 끝내던가.
나는 너가 빨리 지금 가졌으면 좋겠어. 잘 갔다 와.
자동 세차하면서 목욕도 같이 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 <laughs>
너무 지금 화낼 필요가 없는 게 내부 세차도 공짜로 하는 거야. 원래 외부 세차만 되는 건데 자동 세차는.
맞아.
자 가지고 오세요.
문 열고 자동세차 타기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나 어떡하냐. 아니 안돼 내 레이. 저기 박민기 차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왔다. <laughs> 창문 다 열어.
다 열어. 알았다 알았다고. 알았어 기다려.
다 열어 다 열어 다 열어.
문 열고 타고 올 테니까 네 알아서 해 진짜.
아이 맘대로 해. 사다리 타기만 잘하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야, 차 앞에.
진짜 들어갔다.
야 진짜 간다. <laughs>
세차값보다 수리값이 더 나오는 거 아니야? 저기 들어갔다 나오면?
그러니까.
자 들어갑니다 지금. 들어가서 창문을 열겠습니다. 안돼 내 레이.
야, 중립, 중립, N, N.
아, 예, 예. 자 들어갑니다. 아, 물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 봐, 이거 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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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 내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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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살려줘. 어, 어, 봐라. 아,
나갈게요. 일단 나갈게요.
와.
완전 깔끔해졌어. 완전 몇 봐.
야. 와.
다 젖은 거 봐봐라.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와.
물이 고여있잖아.
위에도 싹 다 젖었는데?
와.
옷도 다 젖었어. 야, 왜 이렇게 더러워 이렇게?
뭘 왜 저래? 다 이게 비 맞고 젖으니까 이렇게 돼. 나 이대로 안 돼. 바로 사다리 타기 게임 하나 더 합시다.
뭐 어떤 거래 여기서?
여기 보시면 맥도날드 보이시죠?
어.
맥도날드로 뭘 사다리 타기를 해?
자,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 스루입니다.
뭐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있어?
어?
사다리 타기 게임 해서 진 사람 드라이브 스루 오십 번 타기.
아니
그러니까 맥드라이브 스루 오십 번 타는 거야. 한 군데만 오십 번 돌면 민폐기 때문에 매 드라이브 스루마다 중복 없이 계속 돌기.
아니 아니 와
전국 어디든. 내 차 지금 개박살 났는데 합시다. 오십 번 타기 안 하면 집 못 가기.
아니야
야, 와.
차에서 계속 계속 돌기.
아니 이게 말이 돼?
합시다. 아, 이거는 말이 돼?
너가 걸릴 수도 있어. 잘 생각해봐야 돼.
첫 번째 제가 걸렸고, 두 번째 얘고, 세 번째 나고, 이번 네 번째 누구냐?
너도 걸릴 수 있어. 이거는 랜덤이야.
랜덤이긴 한데 최근에 여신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이거야.
아예 해. 사다리 타기 안 걸리면 오십 번 안 타도 되는 거잖아.
아, 합시다. 여기 됐고요. 또 맥드라이브 스루.
이 번 생존 오케이. 일 번, 이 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는 곰. 난 계속 곰으로 가.
오? 합니다.
곰을 눌러야 돼.
일 번 맥드라이브 스루 맞잖아.
어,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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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맥드라이브 스루 곰! 곰! 생존!
아니 오십 번은 어떻게 타? 아니 아니 오십 번은 어떻게 타?
전지점 다 돌아다니면서 오십 개 드라이브 스루 타기입니다. 성공 못하면은 집에 못 들어가요.
사다리 타기 졌다고 맥드라이브 오십 바퀴 타는 새끼가 어디냐?
돈 계속 내야 됩니다. 시간도 계속 써야 되고, 그러니까 사다리 타기 게임을 잘 했었어야 돼.
아니 이번에 봐주면 내가 없던 걸로 할게.
아니, 일단 하고 오세요. 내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뒤에 보겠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칠 분. 비도 겁나 오네요. <laughs> 맥드라이브 오십 바퀴 돌기 전까지 집에 못 들어가는데 일단은 첫 번째 맥드라이브 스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에 들어갈 수 있겠죠? 해보자! 첫 번째 맥드라이브 스루 고촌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메뉴 하나씩 시키긴 해야 되거든요. 아침이라 약간 지금 좀 정신이 몽롱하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문해서 정신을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시간대라 그런가 차가 엄청 많네요. 이거 맥도날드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박민규 그냥 지 눈에 보여서 시키는 거예요.
고객님, 저희 앞에 주문이 조금 밀려 있어서 주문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네, 맥드라이브 인기 진짜 많네요. 한 바퀴 타기도 쉽지가 않아요. 예, 감사합니다.
카페인 충전했으니까 다음 맥드라이브 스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괜찮아! 할 수 있다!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두 번째 맥드라이브 스루 김포 감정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사 분. 와, 오늘 오십 개 탈 수 있는 거 맞아 나? 이 맥드라이브 스루 이게 또 시간도 시간인데 돈도 겁나 써야 된단 말이야. 내가 그냥 안 사고 탈 수가 없잖아. 일단은 뭐가 가장 싼지 물어보고 그걸로 오늘 메뉴 좀 통일 좀 할게요. 와, 이 새끼 진짜 어떻게 이런 개같은 벌칙을 생각해낸 거지? 이 새끼 머리에 뭐가 들은 거야 도대체? 혹시 여기 맥도날드에서 좀 가장 싼 메뉴가 뭔가요?
콘 아이스크림 지금 천삼백 원 제일 저렴한 거거든요, 고객님.
아니면은 감자튀김 중에 가장 저렴한 건 뭔가요?
스몰 감자 천오백 원이에요.
스몰 감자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아이스크림을 지금 운전하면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감자튀김 천오백 원이면 괜찮아. 선방했어. 네, 감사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감자튀김 좀 먹고. 개인적인 생각인데 감자튀김은 맥도날드가 일 등이긴 해. 너무 맛있다. <laughs> 김포 맥드라이브스루 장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김포 장기점 왔으니까 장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또 달려볼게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 맥드라이브스루 연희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개. 인천 청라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맥드라이브 신흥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맥드라이브 인천 옥련점에 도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맥드라이브 연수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맥너겟 하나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자튀김만 먹다 보니까 너무 물려가지고 맥너겟으로 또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가보자. 맥도날드 송도점입니다. 지금 줄이 엄청 서 있어. 언제 줄 다 빠지냐? 아, 사다리 타기 곰이 아니라 토끼를 골랐어야 했는데. 아, 지쳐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시킬게요. 감사합니다. 또 다음 장소로 달려보겠습니다.
맥도날드 문학점 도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운전한 지 약 네 시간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열 바퀴 돌았어요. 오늘 안에 끝낼 수 있겠죠? 아, 이거 진짜 끝나긴 하는 걸까요? 맥도날드 인천 구월점 도착! 네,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구월 아시아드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또 다음 장소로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 만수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만수르이신가? 음, 하하하하. 감사합니다. 맥드라이브스루 부평 에스케이점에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삼산점 드라이브스루 도착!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드라이브 인천 계산 디티점. 현재 시간 네 시 육 분. 집에 못 들어가 절대. 아니 이거 왜 시킨 거야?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인천 구산 맥드라이브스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부천 신곡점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천 중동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당 좀 충전해야겠다. 춥겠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돈을 얼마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빨리 끝내고 가고 싶어요. 맥도날드 부천 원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짜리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맥도날드 신월 남부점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샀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게요. 지금 쉴 시간이 없습니다. 쉴 시간이 없어. 웬만한 택시기사님들보다 운전을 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맥도날드 신월점입니다. 맥드라이브에 맥만 들어도 맥이 빠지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구매 완료. 허리도 필 겸 해가지고 잔 내렸어요. 보면 아시겠지만 감자튀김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감자튀김이 쌓여 있어요. 튀김류들은 하루 지나면 완전 맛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이 감자튀김을 다 먹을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고 하니까 제 주변에 음식 물품이 필요한 동생이 있어서 여기로 왔거든요. 그 친구는 이거 아마 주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laughs>
네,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 해가지고 비닐봉지 갖고 나왔어요.
원하는 만큼 어, 다 가져가도 되니까 다 쓸어가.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많아?
거의 다 새 거라고 보면 돼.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이걸로 뭐 영상 찍게?
네, 다 가져가도 되는 거죠?
어, 다 가져가도 돼. <laughs> 새끼 다 많이 배고팠어?
아, 네, 감튀를 존나 좋아해요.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그러면?
이거 한 삼 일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사이
나 생각해주는 건 형밖에 없다 진짜.
너 사주고 싶어서 이거 샀어.
네.
다 먹어. 버리지 말고.
저, 저 갈게요.
야, 어. 이렇게 스마트하게 음식물 쓰레기가 될 수도 있었던 걸 처리를 해버렸죠. 근데 저 새끼 왜 이렇게 좋아하지? <laughs> 스물세 번째 맥드라이브 스루 우장산. 네, 네 조각 주세요. 감자튀김은 물려서 못 먹겠어 이제. 네, 맥너겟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가볼게요. 맥도날드 등촌점 드라이브 스루. 등촌 칼국수 칼칼한 거 먹고 싶네요. 하루 종일 오늘 튀김류만 먹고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드디어 스물다섯 번째 맥드라이브 스루. 지금 일곱 시 칠 분 아홉 시간째 하고 있는데 누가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까? 시작은 반이 아니라 아홉 시간이에요. 아홉 시간. 아. 네, 감사합니다. 박민규는 사탄이에요. 인간의 뇌에서 나올 수 없는 벌칙을 만들었잖아. 맥드라이브 스루 고척점에 도착! 맥도날드 광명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션 클리어. 맥도날드 서울 시흥점에 도착했습니다. 드라이브 안양 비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름이 거의 다 떨어져서 육만 원어치 충전하겠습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이게 뭐야. 뭐 먹었다가 괜히 졸릴 것 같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사장도 이렇게는 안 돌겠다. 아, 악마 새끼. 의왕 오전점에 있는 맥드라이브 스루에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스낵랩 하나 시켰어요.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는 게 빨리 닫는 데도 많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에, 바로 먹으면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비포장동 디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원 화성 갈 거니까 맥드라이브 동수원 지에스점 수원 인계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수원 망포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로콜라 아이스 하나 주실 수 있나요?
네. 제로콜라 아이스로요?
네,
네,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육 분 맥드라이브 용인 신갈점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열두 시까지 하는 데가 근방에 있는데 일단 거기부터 가야 돼. 열한 시 사십팔 분 겨우 도착을 했습니다. 용인 동백점. 감사합니다. 난 좀비다. 나는 맥드라이브 맥좀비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맥도날드 용인 보라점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맥드라이브 드라이브스루 용인 마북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용인 수지점에 도착을 했는데 맥드라이브 스루가 안 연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는 맞는데 아스팔트 공사 중이라 맥드라이브 스루가 안 연대요. 잘못 왔습니다. 다시 또 루트를 짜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몇 시간째 운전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지금. 지금 이십사 시가 또 근처에 없어가지고 서울 쪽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온몸이 아프다. 온몸이 아파. 와. 새벽 한 시 십구 분 맥도날드 등촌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끝이 보인다. 집에 가자, 명준아. 맥드라이브 송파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포함해서 이제 다섯 번만 더 타면 돼. 감사합니다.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요. 맥도날드 양재 에스케이점. 감사합니다. 여러분 샀습니다. 어, 어, 해보자. 강남 삼성점 맥드라이브 스루. 삼성 주식 밀려가지고 좀 아프긴 한데 그럼 어떻습니까? 이제 끝인데 맥드라이브 스루가. 네, 감사합니다. 맥도날드 청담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담 이거 보고 내 온몸 담 걸리게 생겼는데 기분은 좋다. 이제 끝났어. 이거 하고 한 번만 더 하면 돼. 네, 감자튀김 스몰 하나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가면 돼. 한 번만. 두 시 오십이 분 맥도날드 양평 에스케이점 도착을 했습니다. 영광적인 순간입니다. 드디어 끝났다. 감자튀김 스몰 사이즈 하나요. 네, 드디어 끝이 났도다. 드디어 나온다. 내 감튀 나온다. 이것만 받으면 끝난다. 사다리 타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맥드라이브 오십 번 타기 끝!
와, 이건 그냥 레전드 그 자체다. 이건 내 전설이야 이거는. 보이세요? 감자튀김 쌓인 양들. 이거는 집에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제 맛있는 맥주 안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오십구 분, 어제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쉬지도 못하고 운전만, 와, 허리가 지금 뽀개질 것 같아요. 와. 아니 민규야, 다음 사다리 타기 걸리면은 이십 층짜리 건물에 외줄을 걸어놓고 외줄 타기를 한번 하자. 아니면 존나 날카로운 칼에서 작두 타기를 뜨던가. 사다리 타기 이렇게 못 끝낸다. 나 진짜 이렇게 못 끝낸다.
아니 여러분들 잠깐만요. 분명 드라이브스루 오십 번 타기를 했는데 내지놈이 착각을 했는지 사십구 번만 탔어요. 이러면은 드라이브스루 오십 번 타기 실패한 거 아닌가요, 비비씨? 아유, 어, 마지 마시고 이거는 성공으로 쳐야 되나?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 테니까 투표로서 좀 결정을 해주세요. 일 번, 이거는 완수하지 못한 거기 때문에 새로운 벌칙을 받아야 된다. 이 번, 아 그래도 노력을 했으니 봐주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벌칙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까, 비비씨? 나는 일, 커뮤니티 일 번 투표.